안녕하십니까, 엑스텐입니다. 오늘은 코어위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상장한 지 1년이 채 안 된 어린 종목이죠. 그리고 시장의 각광을 많이 받았던 종목입니다. 많이도 올랐었고 또 조정도 많이 받았던 종목이죠. 저희도 한 두 번 정도 매매를 해서 크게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도래한 것 같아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함께 하시죠. 어제 분석했던 AIH존 엔비디아가 보유한 공개 주식 포트폴리오에서요, 90%가 단 한 회사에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 회사가 바로 코어위브입니다. 왜 엔비디아는 이렇게 전 세상에 보세요 하고 한 회사에 90% 비중을 베팅했을까요? 그리고 왜 지금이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절호의 기회인지 오늘 데이터와 팩트를 기반으로 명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숫자부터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코어위브에 투자한 금액 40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5조 원이 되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비중입니다. 엔비디아가 보유한 공개 주식 포트폴리오의 90%가 코어위브인 것입니다. 여러분, 엔비디아가 어떤 회사입니까? AI 칩 시장의 절대 강자죠. 시장 점유율 90% 이상입니다. 이런 회사가 자기 돈을 어디에 베팅하는지를 보는 것, 이게 바로 스마트머니를 따라가는 투자의 핵심입니다. 엔비디아는 알고 있습니다. AI 시대에 가장 중요한 건 단순히 칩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칩을 작동시킬 인프라가 절대 필요하다는 것을. 아무리 좋은 페라리 엔진을 만들어도 그걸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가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코어위브는 바로 그 AI 고속도로를 깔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이 회사가 AI 인프라의 미래를 장악할 것이라고 확신하기에 자신의 포트폴리오의 90%를 여기에 베팅하고 있는 것이죠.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전략적 베팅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좋은 회사인데 왜 지금이 기회냐고요? 일단 코어위브는 2025년 3월에 IPO를 했죠. 상장 가격이 그때 당시만 해도 50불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거의 4배 가까이 올랐었습니다. 그리고는 현재는 105불을 기록하고 있어서 고점 대비 44% 하락한 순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왜 하락을 했을까요? 첫째는 8월 달에 IPO lock-up 물량이 이제 해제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이익 실현을 하게 됐죠. 그럼 주가가 오르기가 힘듭니다. 그러다 또 발표된 2분기에 적자를 계속 기록하고 있다 하는 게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시장이 화들짝 했고요. 그 다음에 코어 사이언티픽이라는 회사를 인수한다고 계속 노력을 했는데 결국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게 또 한 번의 충격을 줬습니다. 이런 단기 악재들이 겹치면서 사실은 주가가 많이 내려왔고, 그래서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절호의 진입 기회가 주어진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워렌 버핏이 뭐라고 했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 고 했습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악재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절호의 진입 기회입니다. 왜냐고요? 비즈니스 펀더멘탈은 전혀 변한 게 없습니다. 오히려 더 강해졌다고 하면 강해졌습니다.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코어위브가 정확히 뭘 하는 회사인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33개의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북미와 유럽에 있죠. 그리고 자그만치 GPU를 40만 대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젠슨황이 우리나라에 26만 장 준다고 했는데 그것보다 1.5배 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전부 엔비디아의 최신형 GPU입니다. H100, A100, 그리고 곧 출시될 블랙웰까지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얘가 정말 중요한 건데요. 코어위브는 엔비디아의 최신 GPU를 시장보다 6개월에서 12개월 먼저 받아봅니다. 왜냐? 엔비디아가 전략적 파트너거든요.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고객에게 가장 먼저 주는 것이죠. 그것도 6개월에서 12개월입니다. 이건 엄청난 것입니다. 또한 전력 용량이 얼마나 있느냐? 2.2기가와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숫자냐면요. 인구 20에서 30만 명 규모의 중소도시 하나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전력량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이 생명입니다. 아무리 좋은 GPU가 있어도 전력이 없으면 못 돌리니까요. 코어위브는 이미 2.2기가와트를 확보했고 계속 늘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19세기 미국 골드러시 시대 기억해 보십시오. 캘리포니아에 금이 나온다고 해서 수만 명이 몰려들었고, 그런데 정말 정작 돈을 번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금을 캔 사람이 아닙니다. 금을 캐러 온 사람들에게 곡괭이와 삽을 판 사람들이었다고 다 유명한 얘기가 있죠. 리바이스 청바지도 그때 탄생했습니다. 코어위브는 바로 AI 시대의 곡괭이와 삽을 공급하는 사람입니다. 오픈 AI든 마이크로소프트든 메타든 AI 모델을 만들고 싶으면 GPU 인프라가 꼭 필요합니다. 그 인프라를 제공하는 게 코어위브입니다. 금이 나올지 안 나올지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금을 캐려는 사람들은 무조건 곡괭이와 삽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코어위브 비즈니스의 모델입니다. 그럼 이 곡괭이와 삽을 누가 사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픈 AI입니다. GPT 만드는 회사죠. 코어위브와 5년간 160억 달러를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3개월 만에 40억 달러를 추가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총 200억 달러 가까운 계약을 했죠. 오픈 AI는 지금 GPT-5를 개발 중인데 이게 챗 GPT-4보다 100배 더 많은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어위브의 전용 인프라를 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코어위브의 매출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최대 고객이죠. 2023년에는 2.3억 달러 썼는데 2024년에는요 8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증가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엄청난 데이터 센터와 컴퓨팅 파워를 스스로 보유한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코어위브를 왜 쓰냐 하면요. 알죠? GitHub Copilot, Bing AI 등 자사의 모든 AI 서비스를 돌리는데 피크 타임에 자기 데이터 센터만으로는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코어위브를 peaker plant처럼 씁니다. 자, peaker plant가 뭐냐? 전력망에서 나오는 용어인데요. 평소에는 안 돌리다가 전력 수요가 피크 칠 때만 가동하는 발전소를 얘기합니다. 코어위브가 바로 그 역할을 AI 인프라에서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메타입니다.
2025년에 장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메타도 AI 경쟁에서 뒤질 수 없으니까 코어위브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개의 회사가 누굽니까? 오픈AI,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AI 시대의 절대 강자들입니다. 이 회사들이 코어위브 없이는 자기 비즈니스를 돌릴 수 없다고 판단하고 코어위브를 쓰는 것이죠. 이게 바로 코어위브의 경쟁력인 것입니다. 자, 그럼 숫자로 보겠습니다. 2025년 3분기 실적입니다. 매출 13억 달러, 6%의 서프라이즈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매 분기 30에서 50%씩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수주잔고가 300억 달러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미 고객들과 계약을 맺어서 앞으로 들어올 게 확정된 것이 300억 달러 매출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익도 4억 불 정도 적자 날 거로 예상을 했었는데 전 8,100만 불 적자로 아주 적자폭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거는 완전한 서프라이즈입니다. 79%의 서프라이즈를 낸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말씀하시죠. 아니, 적자를 내고 있다고? 근데 여기에 투자를 한다고? 다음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역대 분기 매출을 보면은 계속해서 beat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사실은 순이익 부분에서 서프라이즈가 또 나왔죠. 그래서 실적은 계속 좋게 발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시장이 왜 이 주식을 팔았는지, 투자자들이 뭘 걱정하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3개월 전에 발표된 Q2 실적에서요. 순손실이 2.9억 달러가 났죠. 회사가 적자가 나는데 무슨 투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마존 기억나시나요? 2000년대 초반부터 2010년대 중반까지 계속 적자였습니다. 왜냐? 물류센터 투자해야죠. 클라우드 인프라에 미친 듯이 또 투자해야죠. 그 결과 지금의 아마존이 생긴 거 아닙니까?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2018년까지는요 계속 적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공장, R&D 투자 많이 했었습니다. 코어위브도 똑같습니다. 지금은 성장을 위한 선제 투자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미 300억 달러 수주 잔고가 있으니까 투자한 돈은 100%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또 우려하는 건 뭐냐? CAPEX 투자가 29억 불, 즉 매출의 한 두세 배 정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한 투자죠. 하지만 이 돈이 어디로 가냐면 데이터 센터 건설하고 GPU 사고 전력 인프라 확보하고 전부 이미 계약 맺은 고객들을 서비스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냥 앞으로 팔릴 거를 예상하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이미 팔린 돈을 커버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수주잔고 300억, 1억 달러, 이게 보장된 매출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주식 보상 비용입니다. SBC라고 하는데 그게 1.45 billion입니다. 자, 이게 20배나 증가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 사실은 AI 인재 쟁탈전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구글, 메타, 오픈 AI가 AI 엔지니어링 한 명 데려오려면요, 뭐 수억 원씩 밑돈 주고 데려오는 상황이죠. 그래서 좋은 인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런 주식을 좀 줘야 된다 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코어위브도 최고의 엔지니어들을 보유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AI 기업들이 지금 너무나 많은 비용을 쓰고 있다 하는 건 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팔란티어를 보더라도요, 초기에는 SBC 때문에 엄청 이제 까졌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주가가 10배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은 시장이 코어 사이언티픽 인수를 굉장히 기대를 했었습니다. 이게 뭐 되니 안 되니 뭐 예상이 많았는데 사실은 인수가 무산이 됐습니다. 하지만 역발상으로 생각해 보면요, 이거를 90억 달러를 주고 이 회사를 인수를 하는데 주주투표에서 반대를 했다. 그래서 안 됐다. 그래서 이게 회사가 좀 역풍을 맞겠구나. 하지만 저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90억 달러 빚을 지고 회사를 사는 것보다는 재무 건전성을 유지하면서 유기적으로 성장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코어위브는 이미 2.2기가와트 전력을 확보했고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코어 사이언티픽 인수의 주 목적은 전기 인프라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도 잘하고 있습니다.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인수할 필요는 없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보면 시장이 걱정하는 것들이 전부 단기적이고 일시적인 것입니다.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회사가 정말 저평가된 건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주 보는 Simply Wall Street라는 리서치 회사에서 나온 이제 현금 흐름 표인데요. 그 모델에 의하면 현재 적정가가 424불로 책정하고 있습니다. 어제 종가가 105불이거든요. 와, 그러면 이게 적정가라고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주가는 여기 와 있는 겁니다. 75%나 지금 디스카운트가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상승 여력은 얼마냐? 300%입니다. 자그마치. 와, 어마어마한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DCF 모델은 너무 이론적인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수주잔고 300억 불이 있는데 현재 시가총액이 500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0.6배가 시가총액 0.6배가 벌써 매출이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 AI 시장이 예상보다 더 빠르게 성장을 한다. 2023년도에 예상했던 것보다 지금 현재 굉장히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와 똑같이 앞으로도 더 빠르게 성장한다. 그러면 수주잔고가 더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럼 주가는 사실은 400불이 아니라 500불, 600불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12개월 목표가를 한 180에서 한 220불까지도 좀 공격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 105불이니까 한 70%에서 100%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의 전략적 베팅. 엔비디아가 공개 포트폴리오의 90%, 즉 40억 불을 투자를 했습니다. 여러분, 칩 제조의 절대 강자가 자신의 돈을 어디에 베팅하는지를 보시면 그들은 AI 인프라의 미래가 코어위브에 있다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스마트 머니를 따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안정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코어위브는 Pay as you go 방식이 아닙니다. 2년에서 6년 장기 계약 기반입니다. 장기 계약이 중요합니다. 수주잔고 300억 달러 가지고 있고요. 시가총액 60%입니다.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건 도박이 아닙니다. 수학입니다. 산수입니다. 세 번째, AI 인프라는 필수 불가결하다 하는 명제는 항상 있죠. 그리고 보시면 이 사용자가 누구냐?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 메타입니다. 이런 공급 부족 시대에 확실한 수요가 있는 비즈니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AI 골드러시는 막 시작합니다. 그리고 코어위브는 곡괭이와 삽을 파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현실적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리스크는 없는가? 리스크는 뭐냐면요. 이게 지금까지 느껴보셨지만 단기 실적 변동성이 너무 커서요. 주가 변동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이게 약간 단점으로는 보입니다. 그리고 둘째, 높은 자본 지출 요구가 발생을 합니다. 투자를 계속 해야 되니까요. 거기다가 모두 가지고 있는 AI 기업들의 리스크, AI 투자 거품 얘기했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마이크로소프트가 50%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집중도가 굉장히 높다 하는 게 리스크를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리스크를 감안한다면 어떤 투자가분들에게 적합한 건가요? 3년에서 5년 이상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저는 이 주식은 무조건 포트에 담겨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성장주의 변동성을 감내하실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다 하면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I 인프라가 확실한 지금의 테마다 하시는 분들은 꼭 투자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즈니스 모델을 중시하는 투자자분들은 이거는 지금 너무 좋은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투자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주식은 모든 투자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적합한 투자자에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시는 게 옳을 듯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포트폴리오에 한 5에서 10% 정도 비중을 담는 게 옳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리스크 허용도에 따라서 좀 조정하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질문하실 수 있는 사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주식이 더 안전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뭐 엔비디아를 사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엔비디아는 이미 시가총액이 4.8조 달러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여기서 10배 성장하면은 와, 이게 가능할까 하긴 한데 반면 코어위브는 시가총액이 500억 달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10배 성장하면 5천억 달러거든요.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주가 상승 포텐셜은 코어위브가 훨씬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하겠고요. 엔비디아를 만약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엔비디아가 어디에 투자했습니까? 코어위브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코어위브도 당연히 믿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AI가 거품이 아닌가요? 하는데 사실은 AI 거품 얘기 많이 나옵니다. 저도 그걸 우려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코어위브의 수주잔고는 300억 달러, 거품이 아닙니다. 이건 확정 계약입니다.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 메타가 이미 돈을 지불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법적으로 구속력이 있는 계약서입니다. 거품이 꺼진다는 건 미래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코어위브는 이미 미래가 계약서에 찍혀 있는 것이죠. 자, 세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의존도가 50%가 되는데 너무 높지 않나요? 하는 질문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고객 집중도가 높은 건 리스크죠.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누굽니까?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대기업 중 하나입니다. 세계 시총 2위 그룹입니다. 시가총액 3조 달러, 현금만 1천억 달러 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AI 계약이 160억 달러로 늘면서 고객 다변화가 진행 중입니다. 메타도 추가가 됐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고객이 더 다변화될 것입니다. 지금 가격대가 너무 매력적인 가격대에 있습니다. 좋은 주식을 싸게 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수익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과거 한 3달 동안 두 번 매매해서 전부 성공을 했고 이번이 다시 한번 세 번째 매매를 시작하는 건데 좋은 기회가 왔다고 확신하고 이제 오늘서부터 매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프상으로 봐도 사실은 지금 많이 눌려 있는 상황이고요. AV합선을 이제 하단으로 뚫고 내려왔죠. 여기서 실적 발표 나오면서 양봉 출현했고 거래량도 많이 느는가 했는데 어제 좀 매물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또 망치형이 나오는 바람에 저는 굉장히 고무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옛날에 매매할 때도 이 저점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고 나왔고 또 저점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저점 매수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오래 끌고 가는 매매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교육 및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권유나 추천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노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